결제 과정에서 결제 버튼이 비활성화되거나 결제 팝업창이 뜨지 않는다면 브라우저의 팝업 차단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해결 방법으론 주소 표시줄의 우측 상단 팝업 차단 아이콘을 클릭하여 팝업을 허용한 다음 키보드에서 새로고침 에프 오를 눌러 다시 결제를 진행합니다. 약관에 동의를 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추가 팝업 차단 메시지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단계에서도 팝업을 허용하고 다시 진행한다면 정상적으로 결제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만약 팝업 차단 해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결제 진행이 원활하지 않다면 실시간 계좌이체, 가상계좌의 경우 필수 입력사항이 누락된 건 아닌지 확인해야 합니다. 누락된 입력사항이 있다면 결제가 불가능하므로 필수 입력사항을 모두 입력 후 다시 결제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